아, 피곤해. 눈곱도 안 떼가지고 잠시 세수 좀 하고 오겠습니다.
껍질을 깨끗하게 씻은 사과를 일단 아침에 하나 먹습니다. 변비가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생활 습관입니다. 어제 저녁에 시켜먹고 남은 피자를 데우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토 소스가 좀 굳어서 맛이 없어 보이네요. 그렇지만 아까우니까 올리브유를 뿌려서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찜기에 한 십 분 정도만 살짝 쪄주겠습니다.
이따 만나.
비트랑 당근을 쪄주는 동안 샤워를 좀 해주겠습니다.
지금 개운하게 샤워를 마쳤고 이제 비트랑 당근이 잘 익었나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손잡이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아, 뜨거워. 와우, 오우. 젓가락을 넣어봤을 때 부드럽게 쏙 들어가면 잘 익은 거라고 합니다. 오, 맛있게 익었습니다. 먹기 좋게 손질해서 쪄둔 비트와 당근을 따로 담아서 잘 보관합니다. 어, 이거는 인스타에서 광고에서 사본 용기인데 재료가 일반 용기보다 네 배 이상 더 보관이 오래 간다고 합니다. 이거 그냥 인스타 광고 보고 꽂혀서 산 거라 이걸 브랜드를 어떻게 읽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하여간 그 주황 색깔 이런 통입니다. 진짜 좋은지는 좀 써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막간을 이용한 저의 피부 어, 뭐라 그러죠? 요즘 그런 거? 루틴? 케어 루틴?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얼굴에 지금 듬뿍 뿌려준 건 바로 이 편백나무 수입니다.
어디서 얼마에 구입했는지는 모르겠고요. 그냥 엄마 집에 있어서 뿌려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 좋은 건 다 있어요. 자동차에도 뿌릴 수 있는데 또 내 피부에도 뿌릴 수 있다니. 오, 이게 바로 일석 일, 이, 삼, 사, 오조 아니겠습니까? 그냥 손에 집힌 대로 한번 뿌려봤습니다. 시드물에서 파는 아토로션이고요. 일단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. 뭐 칠천 원인가? 두 개 사면 육천 얼마인가? 그럴걸요? 근데 하여간 엄마가 지금 이제 항암 치료하시니까 피부가 많이 약해지셔가지고 써보시라고 주문해드렸어요. 아주 순수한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단 두 가지로 빠르게 완성한 저의 아침 스킨케어입니다. 여배우도 울고 가는 스피드.
자, 이제 머리를 말려줄 건데요. 머리는 차가운 바람을 이용해서 빠르게 말려줍니다.
자, 이제 빠르게 옷을 갈아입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건 이번에 주한이가 설빔으로 사준 맨투맨 티셔츠고요. 그리고 저건 엄마 집에 저 고등학교 때부터 입었던 면반스, 아마 자주에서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리고 저거는 아마 작년에 쿨 이너프 스튜디오에서 한 다섯 장 샀던 브라인데요. 엄청 편합니다. 아마 지금 품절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엠 사이즈를 더 사고 싶은데 없어서 못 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작년에 페어스샵에서 선물해주신 양말인데 아주 짱짱하고 좋습니다. 그럼 옷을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참, 가장 중요한 바지를 빼먹었는데요. 오늘 입을 바지는 친구 집에 놀러갔다가 빌려온 조거 팬츠입니다. 짱짱하고 편해가지고 몇 번 더 입고 돌려줄 예정입니다. 여기서 샀다고 하네요. 자, 그럼 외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향수를 뿌려줄 건데요. 이건 그냥 엄마가 사주신 향수입니다. 저한테 냄새가 나나 봐요. 참고로 향수는 아무거나 취향이 없고 그냥 향이 좋으면 다 뿌립니다. 오! 그냥 나가려다가 입술에 너무 색깔이 없어서 밤타입에 틴트를 바를 예정입니다. 이거는 벌써 세 통째 쓰고 있기는 한데 이게 벌써 다 또 뜯어져가지고 어디 건지를 모르겠네요. 올리브영에서 샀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조금만 써도 발색이 엄청 잘 되는데 문제는 엄청 건조하기 때문에 립밤을 꼭 같이 발라주셔야 돼요. 대충 이런 색이 나옵니다. 아무도 따라서 사진 않겠지만 이런 색깔이 대충 나옵니다.
일단 저의 겨울 외투는 몇 년째 지금 이거 한 벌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. 왜냐면 진짜 가을부터 봄까지는 맨날 이거만 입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패딩이 아닌 세컨 스킨이라고 부릅니다. 가시죠.
일단 노트북 챙기고 마우스도 챙기고 외장 충전기 챙기고 마시다가 남은 물 아까우니까 챙기고 이 산타의 선물 꾸러미처럼 많은 짐이 들어가는 단체 포트에
우와, 눈이 왔었구나. 오. 아, 오다가 택시에서 떨궈서 여기저기 다 까진 나의 불쌍한 맥북. 으...
안에는 괜찮니? 그럼 됐다. 어쩔 수 없어. 아, 뾰루지난 것처럼 돼버렸지만 괜찮아, 괜찮아. 명절 지나고 오랜만에 작업실에 왔습니다. 어우, 추워. 와우, 지금 작업실 온도는 칠 도입니다. 럭키 세븐. 어우, 추워.
너무 추워가지고 조금만 쉬다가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워! 어, 이제 퇴근을 합니다. 고양이 안녕. 잘 자고 내일 보자. 강아지도 안녕. 잘 자고 내일 보자.
옷도 안 갈아입고 누웠습니다. 당연히 세수랑 양치도 안 했고요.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이만 잠자리에 들도록 해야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